안녕, 뿌까네 유튜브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제가 3개 한다 그랬는데 저번 영상에서. 그런데 3개 못했어요. 띠리리. 그래서 오늘은 마저 두 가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 미니어처 용품을 소개해볼게요. 일단 레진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자기가 사용하고 싶은 점토, 그리고 섞을 판. 저는 메모지 샀는데 웹툰 Will You Marry Me라고 아시나요? 제가 그거 근데 솔직히 전체 관람가인데 이거 되게 제가 그 웹툰 좋아하고 그래서 이렇게 메모지를 샀어요. 여기 인사동에서 샀는데 놀다가게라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구매를 하였고 2,000원으로 구매했어요. 마인드씨 작가님이 그리셨잖아요. Will You Marry Me. 여기 메모이 여우메리, 박스메리, 이 메리라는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이렇게 여우처럼 나왔어요. 얘는 윌이라는 남자, 이 사람 어디 갔어? 이 사람이 키우고 있는 강아지예요. 강아지인데 딩동이에요. 딩동이, 띵동. 얘가 검은색 푸들이에요. 놀다가게에서 마찬가지로 2,000원을 주고 구매하였고요. 그리고 점토인데요. 저는 지금 1,000점은 다 썼고, 1,000점 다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이아코 풀점이랑, 근데 이거 왜 그렇게 되시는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보관 방법이 잘못된 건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이아코 풀점이 있고, 저는 하티랑 폴리머 클레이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이거 섞을 거 니수시계 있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작품 소개했고, 중간에 이 점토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액괴예요. 액괴인데요. 진짜 제 출처예요. 손에 안 묻고 탱탱해요. 안 묻어요, 진짜 이거. 안 묻는데 네임펜으로 섞어야지. 근데 이렇게 덩어리가 묻을 때가 있는데 그래도 이거는 묻는 게 아니잖아요. 뭐 어차피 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묻는 것도 이게 한참 안 만져서 그래요. 액괴도 보통 다들 한참 안 만지시면 막 아클로 만든 것도 물 풀없이 만든 건 거의 다 망하거든요. 물 대고 막 그러고 그래서 맨날 섞어줘야 되는데 네, 그래서 근데 이 점토는 안 그래요. 위에는 얘가 오래돼도 엄청 오래됐거든요. 얘가 작년에 만들었는데 이거 위에는 얘가 액괴고 오래 두면 밑에는 모래예요. 요술모래로 제작한 건데 지금 보세요. 아까 묻었었는데 지금 하나도 안 묻어있죠? 이야. 착하고 잘 달라붙어요. 잘 늘어나고 아까 보시다시피 랩도 잘 되고 되게 좋은 점토예요. 이거 진짜 100% 제 출처고요. 진짜 이거 도용하지 마세요. 욕하시는 분들 신고합니다. 네, 이제 드디어 대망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작품 소개! 와! 구독자가 6명이 돼서 특집으로 하는 작품 소개입니다. 일단 고퀄 작품부터 소개할게요. 고퀄 작품들도 고퀄 같지 않아 보이실 거예요. 아마. 여기 밑에는 이렇게 미니어처 용품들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그릇류, 여긴 접시류, <coughs> 죄송해요. 여긴 표현재들과 이렇게 모래들, 알약들, 젤리 만들 때 사용하죠. 여긴 버터 표현재와 완성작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다이소에서 1,500원 주고 다용도 보관함 샀습니다. 네, 이거는요. 아침 식사. 간단한 브런치 같은 거고, 얘는 라면이에요. 다 수제 제작이고요. 얘도 수제 제작. 얘도 다 접시까지 수제 제작인 여기는 반반 치킨인데요. 여기는 양념치킨, 여기는 후라이드 치킨입니다. 요거는 핫케이크예요. 이거는 크림 스프 빠네입니다. 빠네 아시죠? 빵 안에 카레같이 들어있기도 하고 스프도 들어있는. 이거는 벚꽃 케이크예요. 제가 제 아이디어로 만들었고요. 이거는 밑에 접시는 조그만한 마을에서 나뭇잎 접시로 구입하였고요. 이거는 샐러드와 빵이에요. 얘는 몽인빵이고 이건 샐러드에 라임과 레몬이 함께 있는 거고요. 이건 수제 오이 토핑으로 만든 오이 무침이에요. 국물이 좀 많죠? 이건 도시락인데 밥이 도망갔어요. 근데 이거 솔직히 이렇게 해서 빼면 빠져요. 목공풀로 묻힌 건데 으쌰. 이게 핀셋으로 안 빠지는데 핀셋을 잊어버려서. 여기는 김치, 샐러드, 고기, 삶은 계란입니다. 이렇게 떼어져요. <laughs> 떼어져서 좀 <laughs> 그럽니다. 조그만한 마을에서 구입했고, 이거는 복숭아 파이고요.
얘는 아구찜. 얘는 또 토마토 스파게티고요. 얘는 과일 아이스 케이크예요. 얘는 아구찜이고요. 얘가 고기, 파, 콩나물, 그 다른 건 국물. 얘는 오드락본드로 만든 우동입니다. 그리고 떡국이고요. 얘는 카레빵입니다. 그리고 얘는 두 번째 토마토 스파게티고요. 얘는 스크램블 에그, 얘는 레인보우 팝입니다. 그리고 호박전 두 개고요. 얘는 투명 접시로 만들었어요. 제가 만든 거고, 얘는 파스텔 케이크, 얘는 그리고 돈가스 정식 파인애플 드레싱이고, 얘는 치즈 리조또예요. 안 들어가요, 얘가. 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첫 번째 고칼 작품이 있고요. 이제 두 번째 똥칼 작품입니다. 똥칼들은 이거 초창기 진짜 미니어처를 시작했을 때 만든 게 뭐냐면요. 어디 갔지? 여기 없네. 어디냐면 어딨지? 없어. 아, 얘는 여기부터 소개할게요. 없는 것 같아. 아, 여기 있네. 요거는 쌍달걀. 요거는 딸기 머그 케이크. 얘는 샐러드, 얘는 민트 쿠키. 요거는 군고구마, 샐러드, 캐러멜 머그 케이크, 여러가지 토핑들, 이상한 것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쌍달걀이네. 이렇게 있고, 처음에 만든, 첫날에 만든 이건 떡볶이고요. 얘는 과일 브레드, 우동, 김치 국수, 김치말이국수, 딸기, 얘는 딸기 티라미수고요. 여기는 캐러멜 푸딩, 요거는 잠시만요. 캐러멜 푸딩이고요. 이건 캐러멜 푸딩이고요. 얘는 딸기 파이예요. 그리고 이건 저희 엄마가 만든 타코야키고요. 이거는 이 케이크의 조각입니다. 여기 있는 건 거의 다 아클 제작이고, 요거는 딸기 롤케이크 달치님 따라한 거고요. 이거는 달치님의 딸기 호빵? 찹쌀떡. 이거는 와플, 딸기 와플이고요. 얘는 화전이고, 얘는 토프 연제 만든, 얘는 그 뭐냐, 그 뭐였지? 얘는 그 핫케이크, 얘는 반찬, 얘는 커피 티라미수, 얘는 제가 만든 그 뭐냐, 이번에 타코야키, 이렇게 잼, 쿠키, 케이크, 딸기 사각파이, 딸기잼 바른 것 이렇게 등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뿌까네튜브의 특집 <laughs> 영상이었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구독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